안녕하세요. 영앤필의원 닥터 상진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주제는 이제 엘란쎄예요. 엘란쎄가 이제 필러 중에는 제일 비싸거든요. 이게 왜 제일 비싼지, 효과는 오래 가는지, 뭐가 좋은지, 주의사항은 무엇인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원장님, 엘란쎄가 다른 필러랑 뭐가 제일 다른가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필러라 그러면 히아루론산 필러를 얘기를 해요. 얘는 히아루론산이 아니고 PCL이라는 성분의 필러인데, 그래서 얘는 이제 녹일 수가 없어요. 그럼 안 좋은 게 아니냐? 녹일 수 없는 건 단점은 맞아요. 근데 그거 말고 효과가 길고 모양이 잘 잡혀요. 뭐 이마나 뭐 이런데 모양이 잘 잡히고 효과가 내 경험상으로는 한 3, 4년 이상 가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장점이에요.
엘란쎄 가격대가 다른 필러보다 높은 이유는 뭔가요?
효과 기간이 이제 히아루론산 필러는 1년 반, 뭐 1년에서 2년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얘는 3, 4년이니까 효과가 2배 이상 가잖아요. 2배 이상 가면 모양도 더 좋은데 효과도 2배 이상 가면 비용 2배 더 내는 게 꼭 비싼 건 아니죠.
그러면 엘란쎄 효과는 시술 직후에 바로 나오는 거예요? 아니면 시간이 좀 걸릴까요?
시술 방법에 따라 달라요. 시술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엘란쎄 원액을 필러처럼 그냥 쓰는 거예요. 뭐 이마, 코, 앞턱 같은 데 쓰면은 시술 후에 효과가 바로 나오고 그 효과가 오래 3년, 4년 지속이 되는 거고요. 근데 그거를 이제 경우에 따라서 콜라겐이 많이 만들어지면 좋겠다, 아니면 좀 자연스러운 부위, 뭐 볼 꺼짐이라든지 관자라든지 뭐 아니면 팔자주름이라든지 이런 데 했을 때는 좀 리도카인이나 아니면 생리식염수랑 1대1로 믹스하기도 해요. 그렇게 했을 때는 뭐 레디어스처럼 마찬가지로 한 일주일 지나면 50%는 줄어들고, 그 다음에 나머지 시간이 지나면서 한 3개월, 6개월 지나면서 콜라겐이 만들어지면서 다시 볼륨 증대 효과가 있는데, 이제 쥬베룩이나 스컬트라랑 차이점은 얘네는 3번 해야 되고 얘는 이제 한 번만 해도 되고 그런 차이점이 있고, 얘네는 처음에 아예 제로로 빠지는데 얘는 50%만 빠진다는 그런 차이점이 있죠.
그러면 엘란쎄도 부위별로 효과가 좀 차이가 있나요?
엘란쎄가 굉장히 단단하고 막 옆으로 막 펴지고 그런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코를 높이는 데 좋고 이마를 볼록하게 하는 데도 좋고 앞턱을 만드는 데도 좋아요. 근데 이제 어때요? 이게 너무 볼 같은 데 많이 넣는데 또 뭉치는 건 싫잖아요. 그랬을 때는 이제 약간 믹스해서 쓰면, 그런데 볼이라든지 뭐 앞광대 부분이라든지 뭐 뒷볼에 꺼진 데 아니면 관자에 꺼진 데는 조금 희석해서 쓰면은 좀 부드럽게 스며들 수 있겠죠. 엘란쎄 필러 특징 자체는 좀 단단하다. 근데 부드럽게 하고 싶으면 희석해서 쓰면 콜라겐을 합성해서 좀 부드럽게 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엘란쎄가 뭔가 피부 질을 바꿔주는 그런 느낌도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런 류의 콜라겐 부스터는 다 그렇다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 이제 엘란쎄도 그렇고 스컬트라도 그걸 얘기하고 있고 쥬베룩도 그걸 얘기하고 있고 레디어스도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 우리 넣으면 볼륨이 채워진 것뿐만이 아니라 피부 자체가 네가 다시 어려져 라고 얘기하는 게 콜라겐 부스터들은 항상 얘기하고 있고 어느 정도 그게 맞는 사실이다.
어떤 사람이 엘란쎄를 시술 받으시면 특히 더 만족도가 높을까요?
엘란쎄의 효과가 만족도가 있으려면 일단은 기존의 히알루론산으로 불만이 있는 사람들, 예를 들어서 히알루론산의 필러를 했더니 자꾸 퍼져서 싫다, 필러가 좀 오래 가면 좋겠고 좀 이렇게 샤프하게 딱 높았으면 좋겠어, 그런 분들 좋고요. 그 다음에 이마 필러에 좋아요. 이마 필러. 이마 필러 왜냐면 히알루론산 필러, 이제 이마 필러 부작용 뭐 이런 거 검색해 보면 필러를 했는데 누르면 약간 눌리는 자국이 남는단 말이에요, 히알루론산 필러는. 그래서 뭐 우스갯소리로 환자들이 나는 아침에 일어나면 이마를 이렇게 만지면서 이마 필러한 걸 정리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근데 엘란쎄는 이게 콜라겐이기 때문에 뭐 누른다고 해서 막 어디 이동하고 그런 게 아니라서 그런 거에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약간 이마 필러에 아주 좋다.
엘란쎄 부작용은 어떤 게 있을까요?
엘란쎄 자체의 부작용이라기보다는 시술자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왜냐면 이게 아까 녹일 수가 없으니까. 히알루론산 필러는 너무 많이 넣었다가도 뭔가 마음에 안 들면 녹일 수가 있는데, 얘는 너무 많이 넣었는데 얘는 4년 가요 이러면은 오히려 4년 가서 난 좋았지만 내가 마음에 안 들게 너무 빵빵한 게 4년 가는 건 또 싫으니까. 그래서 조금 최소한으로 하는 게 좋다. 적은 양을 가지고 여러 부위 하는 게 조금 조금 조금씩 좋아지는 게 요즘은 트렌드잖아요. 앞광대만 빵빵한 것보다는 여기 살짝만 넣고 그 밑에도 넣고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 하면 크게 부작용 없이 할 수 있죠. 뭐 그리고 하면 할 수 없는 부위가 있어요. 할 수 없는 부위는 이제 얘는 약간 색깔이 우유처럼 하얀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입술에 못하고 애교에 못하고 눈 밑에 바로 약간 비쳐 보일 수 있으니까 이런 데 좀 못하는다 생각하면 되겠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엘란쎄의 뭐 장점, 단점, 효과 뭐 그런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알아봤고요. 영상을 보시고도 모자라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상진이었습니다.